안녕하세요. 바른보청기 히어링케어입니다. 소음성난청과 이명으로 보청기를 시작하신 아버님의 사연인데요. 아버님께서는 소시적에 소음이 많은 곳에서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. 최근 들어 청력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고 이명소리도 들려서 스트레스가 많으셨다고 해요. 상담을 통해 소음성난청이 의심되었으며 청력 검사 결과 중도난청에 해당하셨습니다.
소음성난청이 뭐예요?
커다란 소리 자극에 의해 생긴 청력의 이상을 말합니다. 우리의 귀는 영부터 백이십 데시벨까지 상당히 큰 범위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사람에게 불쾌한 소리의 크기는 육십 데시벨 이상부터이며 팔십 데시벨 이상의 크기의 소리에 자주 노출된다면 소음성 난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아버님은 안 들리는 것도 불편하셨지만 하루 종일 들리는 이명 때문에 병원에서 약물 치료도 받아보고 한의원에서 침도 맞아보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봤으나 소용없으셨다고 합니다.
할아버지는 어떤 보청기를 하셨어요?
외부 노출은 상관없이 잘 들리기만 하면 좋겠다는 아버님의 요구사항에 맞춰 충전식 오픈형 보청기를 처방해드렸습니다. 특히 배터리 교체 없이 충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었는데요. 적응 기간 동안 보청기 만족도가 높으셨고 한 달도 채 안 되어 완전히 적응하실 정도로 편안하게 사용하셨습니다. 특히 보청기를 착용하는 동안 평소 괴로웠던 이명이 안 들리셨다고 해요. 열심히 꾸준히 착용하신 만큼 적응 기간도 빨리 단축되셨고요. 게다가 말소리나 티비 소리도 전보다 훨씬 잘 들리신다고 하셨습니다. 난청을 방치하지 마시고 센터에 내방하셔서 무료로 청력검사와 상담을 받아보세요. 십 년 그 이상 함께하는 육 인의 보청기 전문가 그룹 바른보청기 히어링케어입니다.